자, 오늘은 인물화의 첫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인물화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사진을 보고 그린다던가 또는 거울을 보고 자신의 얼굴을 그리는 것을 많이 상상하는데 어, 그게 맞고요. 그 다음에 우리들이 뭐 인터넷이나 여러 가지 책들을 봤을 때 얼굴에 가장 기본적으로 요런 얼굴의 계란 형태를 잡은 다음에 거기를 반으로 나누고 그 안에서 요거를 뭐 삼 등분으로 나눈다든가 이 등분으로 나눈다든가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. 그런데 인물화는 어, 가장 중요한 건 인물의 특징을 먼저 찾아내서 그림을 그리는 게 가장 먼저 중요하고요. 두 번째는 특징을, 특징이 뭔지 아는 게 가장 중요하고, 두 번째는 그 그림의 어떤 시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어떤 일정한 간격이나 이런 것들은 수시로 바뀔 수 있어요. 바뀔 수 있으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각도이냐 또는 어, 어떤 시점이냐 이런 것에 따라서 또는 어, 사진의 앵글에 따라서 그림이 완전하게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보편적인 법칙을 따르는 것은 아니에요. 인물화를 그릴 때 그냥 기본적인 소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인물화를 그릴 때 여러분들이 선을 위주로 그릴 수도 있고 또는 지우개를 이용해서 비벼갖고 그릴 수도 있어요. 면을 중심으로, 또는 선이나 면이 아니라 색을 다 칠해놓고 그 안에서 지워가면서 그리는 방법도 매우 다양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맞는 방법이 있고 안 맞는 방법이 있는데 획일적으로 수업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인물화를 완성하기도 전에 질릴 수 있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생각할 때 어떤 마음으로 그리느냐, 그리고 그 사람의 개성이나 특징이 드러날 수 있도록 그 부분을 자세하게 그리는 것, 그 다음에 어, 각도나 시점이나 앵글에 따라서 사진이나 또는 그 위치에 따라 그림이 다 달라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되도록 자기가 그리려고 하는 것에 가깝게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지, 똑같이 그린다면 우리가 사진기나 복사기하고 다를 게 없잖아요. 자, 그 다음에 선이나 면이나 색을 이용하는 거는 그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방법을 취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여기서 인물화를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 무엇보다도 관찰이라고 생각해요. 관찰. 우리가 저번에 blind contour drawing 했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림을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대상에 대해서 자기가 어떻게 생각하는지, 그 대상을 얼마나 오랫동안 관찰하는지에 따라서 똑같이 그릴 수 있지만 마음에 없는 것처럼 그냥 수업을 듣기 위해서 그림을 그리는 것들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추구하고 있는 바나 또는 여러분들이 가장 음, 이 시기에 중학교 일 학년 때 여러분들이 갖추어야 될 내용으로는 사실 어, 어떤 객관적인 사실을 객관적인 사실을 그대로 옮겨 그릴 수 있는 것도 능력이라고 할 수 있고, 이를 손과 눈의 협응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눈으로 본 것을 손이 따라가지 못하면 협응력이 떨어지는 거고, 손은 따라가는데 눈이 그것을 음, 캐치를 잘 못한다면 그것마저 협응력이 모자란 것입니다. 그래서 손으로 먼저 그리는 것도 중요하고, 그림을 잘 그리는 친구들은 물론 잘 관찰하지 않아도 뭐 인물의 얼굴을 뭐 이렇게 해서 눈, 코, 입 다 그릴 수 있겠죠. 근데 이렇게 그렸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대상에 대해, 대한 개성이나 그 대상의 특성이 드러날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죠. 어, 법칙 같은 거는 물론 알아두면 좋아요. 알아두면 좋고 그것을 이용하였을 때 어, 일반적으로 다 통할 수도 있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조금씩 조금씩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균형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미세하게 닮지 않을 수 있는 것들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리고 인물화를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어, 우선은 웃는 표정이나 입을 벌리고 있는 입을 벌리고 있는 이 위치나 또는 이 근육의 근육의, 근육의 운동에 따라서 표정을 잘 캐치할 수도 있고 똑같이 그릴 수 있지만 안 그럴 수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론을 아무리 배운다 해도 실제로 그림을 그리지 않으면 전혀 도움이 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다른 사람들의 사진이나 이런 걸 이용한다면 물론 초상권에도 걸리고 연예인 사진 같은 것도 그려주면 좋겠지만 그것보다는 저는 저를 그리는 게 낫겠죠. 매일 보는 얼굴이고 익숙하다 보니까 관찰을 조금이라도 덜 할 수 있고, 지금 요 종이는 좀 오래된 거를 어디서 찾은 건데 제가 이제 표정을 짓고 웃는 표정이라서 조금 그림을 그릴 때 어려울 수도 있고, 지금 여기에 보면은 그림이 좀 이렇게 사진이 분명하게 나오지 않았어요. 다음 시간에 좀 더 분명한 사진을 갖고 올 건데 오늘 그냥 대략적인 모습을 그리기 위해서 피-, 갖고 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착안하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인물화를 그릴 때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것처럼 보통 인물화를 그리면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얘의 인물을 처음에 이걸 잡을 때 머리통, 머리 크기까지 다 잡는다고 생각을 하세요. 우리가 보통 그림을 그릴 때 원을 많이 쓰는 이유가 뭐냐면 이 얼굴은 물론 이렇게 작은 길쭉한 형태를 따르고 있지만 이 옆에 너비는 귀가 들어간다는 거예요. 귀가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 놔야 되기 때문에 큰 원이 필요한 거고, 그러다 보면 이 원이 뭐냐? 사방, 우리 원의 크기는 어느 반지름이든지 다 길이가 같잖아요. 그럼 무슨 뜻이냐면 이 사람의 얼굴이 길쭉하게는 생겼지만 옆으로나 세로나 거의 비슷하다는 거를 얘기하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얼굴을 잡을 때 음, 여러분들이 이렇게 원으로 지금 자, 이렇게 원으로 잡을게요. 원으로 잡으면 원으로 잡으면 한 이 정도의 크기에 내가 만약에 얼굴을 인물을 그린다. 열십자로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이 등분, 이 등분, 이 등분, 이 등분 했을 때 보통 사람들은 어, 인터넷이나 뭐 그림을 사진을 많이 보고 그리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는 생각을 안 하고 그림을 그리는 경우가 좀 있는데, 머리 끝이에요. 여기 머리 끝에 해당하고 여기는 턱이 끝에 해당해요. 이거는 지금 정면에서 바라보고 있는 시점이긴 하지만 사실 사람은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옆모습, 아, 이게 너무 턱이 나왔네요. 자, 옆모습, 이것도 턱이 너무 짧고, 네. 옆모습으로 이렇게 된 모습을 우리는 보통 여기만 많이 생각해서 이 부분을 그림으로 그리지만 사실 사람의 모습은 이 뒤에 이만큼의 뭐가 있어요. 머리가 있습니다. 머리가 있는데 머리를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그림을 그린다면은 물론 그림은 뭐 완성이 될 수 있겠지만 균형도 맞지 않고 사람 같지 않은 모습. 우리가 옆모습을, 우리는 옆모습을 잘 보지 않고 살기 때문에 우리 옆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모르지만 이 옆모습 코끝에서 머리 끝까지의 길이는 얼굴의 정면하고도 거의 같은 크기예요. 자, 이런 크기가 이루어집니다. 생각보다 우리가 머리통이 되게 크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에서 왜 반을 여기서 잘랐느냐 하면은, 반을 자른 이유가 뭐냐면 인물화를 그릴 때 요 중심이 되는 부분이 어딘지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해요. 내가 사람을 보고 그린다면 이 얼굴 안에서 요 부분이 어딘지를 알아야, 요거는 거의 보편적인 법칙을 따르고 있어요. 지금 여기도 선생님이 표시를 해놨죠. 자, 요거는 뭐냐면 이 사진 안에서 중심을 찾은 거니까 여기라는 뜻이죠. 자, 그러면 이 사진에서 여기 중심이 여기니까 이 위치에서 눈의 크기를 요만큼 찾을 수 있겠고, 자, 눈하고 미간 사이는 거의 크기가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쪽 눈이 있고, 자, 요런 위치를 잡을 수 있다면 여기에서 요만큼 눈의 반 정도 크기 되는 부분을 얼굴의 크기, 또 요만큼 여기는 눈에서 눈까지의 크기네요. 왜냐면 왜냐면 뭐기 때문에. 이거는 위치가 정면이 아니에요. 정면이면 양쪽이 똑같지만, 똑같겠지만 이 그림은 정면이 아니라 약간 십오 도 정도 틀어져 있는 그림이라서 요거에 맞춰서 여기에다가 어떤 모습인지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. 자, 지금 요 중심에서 여기를 찾으니까 눈이 지금 이 그림은 딱 일자 그림은 아닌데 살짝 눈이 조금 왼쪽 눈이 밑으로 내려가고 코도 약간 내려가고 기울기가, 자, 입도 여기 내려가고 코도 조금 더 내려가고 그 다음에 여기 이마, 그 다음에 머리카락. 자, 눈의 크기도 이것보다 훨씬 더 작네요, 아직. 자, 여러분들이 이런 대략적인 위치를 찾은 다음에 그것을 그림으로 옮기는 거기 때문에 어, 그림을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요 내가 그리고자 하는 사진, 먼저 사진을 준비해 오는 겁니다. 사진 준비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, 거울을 보고 자기 얼굴을 먼저 그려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겠지만 사진을 보고 그린다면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사진에 표시도 할 수 있고 위치도 잡을 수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림을 그리기가 훨씬 더 쉽겠죠. 자, 그러던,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, 자신의 얼굴이든 아니면은 어, 여러분들이 그리고자 하는 대상을, 대상을 사진으로 준비한다든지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연필과 종이와 지우개가 있어야 돼요. 물론 여러분들이 지우개나 연필, 종이가 없다면 이 수업을 이끌어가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겠죠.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먼저 사진입니다. 사진. 선생님처럼 아주 오래된 자기 사진도 괜찮고 지금 여기 있는 요 학생의 얼굴이 있어서 선생님이 여기 가릴게요. 자, 증명사진 선생님이 옛날에 나눠준 거 있었죠. 자, 그게 증명사진 학생증에 있는 사진이, 사진은 가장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을 그렸을 때 정확하게 표시할 수 있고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 증명사진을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증명사진, 학생증 사진, 음, 증명사진. 그 다음에 연필과 종이, 지우개. 자, 요게 준비된다면 오늘은 오리엔테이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하진 않을 텐데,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먼저 선생님이 저, 저번에 했던 것처럼 자기 증명사진이 있다면 그 증명사진 안에서 자기 얼굴이 이렇게 들어있을 거예요. 그러면 그 사진을 핸드폰으로 찍으세요. 핸드폰으로 찍어서 핸드폰을 찍은 것을 뭐 출력을 하든가 아니면은 거기에 자를 대고서 대 보든가 해서 자기의 십자선 중심이 어디인지 찾으세요. 어디인지.
십자선을 찾은 다음에 그 부분을 기억하고 표시를 해둔다면 그 다음에 그 십자선을 따라서 그 크기만큼 위치를 변동하면서 그림을 그리면 될 겁니다. 자, 오늘 여, 여러분들한테 오리엔테이션이기 때문에 너무 길지 않게 수업을 하겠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사진을 준비해라. 자, 사진이 자기가 있던 없던 간에 사진 웬만하면은 학생증 사진 괜찮아요. 그거 다음에 등교 수업할 때 사진 꼭 가져오세요. 그다음 두 번째는 종이 연필 지우개. 자, 종이 연필 지우개 켄트진 선생님 준비해 주겠지만 여러분들 집에서 에이포 용지에다 그냥 연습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자, 그 다음에 그 사진을 복사를 하던 핸드폰으로 찍던 그 그림을 확대했을 때 십자가 어디인지를 꼭 찾아보세요. 십자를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그림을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